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삼월 첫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얼마 전 검사모 육 주년을 맞이해서 관련 이벤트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알림 신청으로 인한 또 보상도 계속해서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이번 주는 성장해봄 이벤트여서 성장과 관련된 보상들을 많이 주는 이벤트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신규였던 레타나스 관련된 에이에스 패치도 진행이 되었으니까 패치 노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핫타임은 어, 성장해봄 이벤트로 좀 대체가 됩니다. 경험치 성장해봄 이벤트를 통해서 하루에 두 개의 계속 성장 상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이제 핫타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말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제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서버 핫타임이 진행이 됩니다. 어, 요런 설산, 사막, 쉐레칸, 혼돈의 균열과 같은 이런 이벤트 맵 같은 경우에는 어, 요런 핫타임 아이템과 서버 핫타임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꼭 이 시간을 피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강력한 핫타임이 계속 이십사 시간 진행돼서 다들 시간이 많이 누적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일에 부지런히 시간을 녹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업데이트 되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음 주 점검 이후에 영광의 길 난이도가 개편이 되면서 혼돈의 휘장이라는 것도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휘장 원형을 획득하실 수도 있고, 어, 그것을 통해서 이제 바로, 어, 공허휘장을 제작하실 수도 있고, 또 아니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혼돈의 휘장과 공허의 눈, 축, 아크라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휘장 장식이 백오십 레벨까지 이렇게 확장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영광의 증표와 투스의 숨결도 거래소에 등록이 가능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요렇게 영광의 길이 좀 변화가 생기면서 기존과 추가 입장 일수가 모두 초기화가 됩니다. 어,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구 영광의 길 시즌 텐 입장권이라고 해서 이 입장권으로 변경이 돼버리면 이제 이십오 균열 오공세 완료 기준을, 완료 보상을 기준으로 일 점 오 배율이 적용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균열을 무난히 깨시는 분들은 사실 내가 뭐 이 배율이든 삼 배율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일 점 오 배율로 고정된 보상을 받으시게 되면 손해겠죠. 그래서 매우 낮은 난이도를 클리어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영광의 길 시즌 입장권은 전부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투스 둥지 지도 조각도 어, 예전 보상으로 받으시기 때문에 사실 뭐 존버 하신다는 이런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전부 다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다음 주에 또 혼돈의 무라카, 그리폰, 카츠바리악, 라이텐 요런 월드 우두머리 보상도 또 변경이 된다고 하니까요. 어, 흔적이 있으신 분들은 흔적을 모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번 주 업데이트 편의성으로 이제 숨겨진 연회장에 관련해서 개편이 됐습니다. 어, 숨겨진 연회장은 기존에는 이제 길드장님이 특정 시간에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이제 그 필드에 들어가서 다 같이 길드원들이 사냥을 하는 그런 필드였는데요. 어, 이제는 정복자의 두루마리라고 해서 길드 요새 그 상점 엔피씨인 덩컨에게 일억을 주고 구매를 하신 다음에 내가 이렇게 사용하기를 눌러서 그냥 나 혼자도 입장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균열에 입장할 때 균열의 두루마리를 사서 균열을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듯이 어, 이제는 연회장을 그냥 내가 입장권을 사서 내가 자유롭게 입장하는 이런 필드로 변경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루마리를 구매하시고 길드 원정을 클릭하시고 연회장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입장하실 수 있고요. 또 균열처럼 만약에 접속이 끊기게 됐다, 아니면 뭐 점검이 진행된다 이러면은 입장 시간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손해보실 일은 없습니다. 자, 숨겨진 연회장이 이제 그래서 매일매일 진행하지 않으셔도 되고 주 일에 한 시간만 하면 돼서 시간도 많이 아낄 수 있고요. 그리고 길드장님이 또 이렇게 딱 챙겨서 열어주지 않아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길드장님 그리고 길드원 분들도 모두 조금 편해지게끔 패치가 됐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어, 칠 일이나 같은 거를 이제 한 번밖에 못 가니까 보상이 감소된 게 아니냐 하실 텐데, 이제 일일 의뢰가 주간 의뢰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 보상량이 일곱 배로 상향되는 조정이 했고요. 그 다음에 전투 흔적 보상도 대폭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 조정된 이제 핫타임 효과가 적용된 상태의 약 일곱 배 수준으로 상향 조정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는 서버 핫타임과 아이템 핫타임의 효과가 더 이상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의 서버 핫타임 시간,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이제 우편으로 받은 아이템이 있다면 다 가지고 있다가, 어, 연회장이 오픈되었을 때 한꺼번에 이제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뭐 유물에 대한, 어, 버프, 그 다음에 음식 버프, 그 다음에 행운의 검은 용, 그리고 행운의 두루마리 버프 효과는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즉 흔적에 대한 버프가 올라간다는 거겠죠. 어, 그렇지만 또 입장 시 적용되던 경험치 버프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영지에서 받을 수 있었던 이런 석상 버프라든지 마녀 어깨를 터치했을 때 생기는 이런 경험치 버프 효과, 어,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토스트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경험치에 대한 버프, 버프는 더 이상 없고, 어, 핫타임도 버프되지 않고 흔적, 줍줍에 대한 요런 버프 효과만 적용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몬스터 제압 시 획득하는 경험치도 또 하향 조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흔적을 통해 획득하는 보상 중에 고급 경험에서 수량이 상향 조정이 됐다고 하는데요. 뭐 그 버프 효과로 받을 수 있는 것만큼 더 많이 받을 수 있게끔 뭐 상향 조정이 됐다고 하는데, 요거는 뭐 실제로 우리가 해봐야지 알겠죠. <laughs> 아, 아무리 상향 조정이 됐다고 해도 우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닌 거니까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됐기 때문에 길드원 분들에게 어, 이런 버프템이 적용되고 이런 버프템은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서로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전체 클래스에 대한 또 패치가 있었습니다. 흑정령의 분노 기술에 관련된 것인데요. 이제 흑정령의 분노라 하면, 음, 요렇게 흑정령 기술 넣었을 때 요렇게 검은 기운을 흡수하고 이렇게 또 사용하는 요런 기술들이 있겠죠. 요거는 이제 이 기술 자체가 전투시 카운터의 역할을 이제 하는 기술이었다. 그런데 다른 기술보다 시전 동작이 길다 보니 네, 흡수를 하고 분노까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제 야, 나 이제 쓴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준비만 하다가 이제 죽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이제는 분노 기술에 피해 감소 효과를 적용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술 피해량도 증가시켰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흑정령의 분노와 흑정령의 기운 흡수 사용 중에는 피해 감소 효과가 일정 적용이 돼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개선이 됐고, 또 분노의 기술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상향이 돼서 조금 더 강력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나온 우리 신캐 레타나스에 대한 또 벨페가 진행이 돼 있는데, 마인과 마룡이라는 이 태세 전환을 통해서 이제 진짜 좀 조작 난이도를 요구하는 클래스여서, 어, 저 같은 그 똥손은 감히 하지 못하는 지금 클래스인데요. 요게 이제 공속이랑 이속을 좀 상향하면서, 어, 좀 더 매끄럽게 기술 연계가 되게끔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격파의 돌격, 파멸의 날개, 파멸의 인도자 이런 기술들이 공속과 이속이 상향이 되고, 또 이렇게 사, 이, 기술을 사용한 이후에 바로 이동이라든지 달릴 수 있도록 개선이 되어서, 어, 좀 기술을 사용한 이후에 내가 빨리 조금 이렇게 빠질 수 있게끔 좀 민첩한 캐릭터로서 더 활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딜적인 패치는 일단 없고요. 어, 어쨌든 기술 사용 시 조금 더 빨리 <laughs> 잘 빠질 수 있게끔, 어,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어, 좀 치빠를 요구하는 이제 민첩한 사용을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어, 좀 희소식이지만 약간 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요런 식으로, 어, 벨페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어, 많은 분들이 앓는 소리를 내실 것 같은, 어, 태전 거점전 맵입니다. 아, 그래서 이 잊혀진 폐허에 대한 계속 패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 획기적으로 변화된 첫 번째는, 어, 진영별 대장의 검, 어, 이 칼이 두 개로 늘어났습니다. 어, 그리고 이 두 개의 칼이 효과가 공유가 돼서, 어, 검을 가지고 계신 한 분이 엄청나게 활약을 한다면 더불어서 다른 검까지 같이 단계가 올라갑니다. 어, 내가 좀 못하더라도 다른 한 명이 잘한다면 이제 칼부림을 잘하면 그 칼도 점점 세지겠죠. 그래서 이제 칼부림을 하는 사람이 <laughs> 총 두 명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이 두 분이 이제 양쪽에서 잘 칼춤을 춰주신다면, 어, 엄청난 좀 적을 제압할 수 있을까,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고요. 또 바뀐 것이 이제 시간이 초과되었을 때 기여도가 아닌 성물의 생명력 기준으로 변경이, 아니, 결정이 되도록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물피를 많이 깎은 쪽이 이깁니다. 음. 그리고 또 이 패치로 인해서 성물의 생명력이 감소할 때마다 획득하는 기여도가 오백 점에서 이십오 점으로 하향 조정되는 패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두 검을 든 자와 이제 또 성물런을 잘하시는 분들의 이 활약으로 어떻게 좀 변경이 될지 두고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또 코끼리라든지 대포라든지 이런 신기전과 같은 이런 것도 활약을 좀 잘 해주셔서, 아, 좀 더 원활한 거-, 태전이 되길 바라며, 네, 말을 아끼겠습니다. 저녁에 해봐야겠죠? 음, 다음은 무로에크 미궁입니다. 아, 진짜 미궁 정말 한 번으로 좀 줄기를 너무 바랬습니다. 한 번으로 줄지 못한다면 무로에크 미궁 단계를 삼 단계 정도만이라도 줄여서, 아, 너무 길었거든요. 좀 어떻게 좀 안 될까 했는데 드디어 일 회로 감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무로에크 길잡이 입장권도 한 개만 필요하고요. 이제 일 회로 감소된 대신 보상이 두 배가 되어서 한 번만 클리어하셔도 공, 공허의 눈을 한꺼번에 네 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셰레칸과 설산 의뢰도 간소화가 되었습니다. 셰레칸과 이제 설산이 이천 마리씩 제압하거나 발굴도 십 회 완료했어야 되는데 다 절반으로 줄어서 천 마리 제압, 발굴도 오 회 완료로 되었고요. 그리고 기타적인 업데이트로 이제 얼어붙은 원념의 귀걸이 효과 중 흑정령의 분노기술 사용 시 무적 적용 효과가 삼 초에서 사 초로 상향되는 패치가 되어서 귀걸이가 더 좋아졌고요.
그리고 알엘이 틈 진입 후 자동 전투하는 데까지 이제 삼 초로 더 감소돼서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작 메뉴에서 여러 개 제조, 여러 개 재료 아이템을 선택해야 되는 경우 모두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다. 하는데 이거는 그 많은 분들이 요즘 이제 태고, 아니, 혼돈광원석을 이제 조금이라도 빠르게 제작하기 위해서 다들, 어, 높은 강화 수치의 그 광원석을 많이 노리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요 광원석을 여러 개 좀 선택하기가 하나하나 손으로 클릭해야 돼서 힘들었는데 요거를 좀 전체 선택할 수 있게끔 좀 편의적인 업데이트가 진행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이벤트들은 일일 이벤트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진행하셔야 될 게 좀 많습니다. 첫 번째로 장비 성장 해봄은 이제 적재합이기 때문에 그냥 뭐 자살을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화와 관련돼 있는 이런 보상들을 많이 주는 패치입니다. 그리고 경험치 성장 해봄은 이것 또한 매일이기 때문에 텃밭 작물 심기라든지 또 행정력 소모를 꼼꼼히 하셔야 되고요. 보상으로 계속 성장사자를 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편으로 지급되는 핫타임은 별도로 없습니다. 어, 무려 육백 퍼센트나 진행되기 때문에, 어, 성수가 좀 부족하시다면 빛의 가호 일 단계로 좀 성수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은하상점 이벤트인데요. 그래서 은하로 다양한 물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필수로, 어, 요 선택상자는 무조건 사셔야 되겠죠. 어, 정제수, 유자차, 시계태엽 이거 다 선택할 수 있는데 요 선택상자를 무엇을 해야 될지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일단 유자차는 내가 아직 공허의 장신구 제작이나 공허의 장신구 각성이 다 끝나지 않았다면 유자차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또 레벨업이 좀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은 또 유자차를 선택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정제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직 시련 오백 렙을 달성하지 못했다. 어, 우리 그 고대 시련 입장권을 얻을 수 있죠. 어, 에다나 주화로 봉헌을 하게 되면. 그래서 시련 레벨이 아직 오백 레벨이 안 됐다 하시거나 아니면 또 나는 오백 레벨 됐지만 사실 정제수에서 얻을 수 있는 토벌 석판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또, 또 이렇게 정제수를 선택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태엽은 가장 비추천드리는데요. 이제 과금러분들에게 이제 태엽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비교적 이제 유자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펄 상점에서 살 수 있는 편이고, 그리고 정제수로 얻을 수 있는 이 토발 석판 같은 경우에는 또 행상이라든지 다른 경로, 패키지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과금의 역량이, 어, 조금 미, 좀 미미하게 미치는 이런 식의 태엽을 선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무소과금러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유자차와 정제수를 가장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살 수 있는 것에 이게 네루다와 이 카얄 이 상자가 있는데요. 요거는 매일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축이라든지 아크라드가 보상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축이랑 아크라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음 장비를 만드는데 활용할 수도 있고, 만약에 또 나온다면 거래소에 다시 팔아서 또 은화 수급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요런 것들을 이제 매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검기 또한 어, 백 개씩이나 되면 요것도 꽤 괜찮죠. 그래서 검기 상자까지도 추천해 드립니다. 프렌치 토스트는 사실 저라면 사긴 하겠는데 이제 다들 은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 좀 요거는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스트가 하나에 무려 삼억이나 하더라고요. 상자보다 비쌉니다. 네, 그래서 프렌치 토스트는 웬만하면 그냥 만들어서 먹는 게 최고고, 어, 나는 만드는데도 이제 쓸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은화로 요렇게 좀 구매해 보시는 기회가 되겠죠. 질서의 두루마리도 또 장신구를 맞추는 데 의미가 있고, 또 열기도 또 획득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웬만하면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네 번째로 이 지식성장의 범도 이것도 매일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토벌과 석판, 별자리를 매일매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열심히 사막을 하신 다음에 에다나 주화로 봉헌하셔서 토벌 석판 그리고 별자리까지 매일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나눠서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매일 임무 이벤트도 진행되기 때문에 매일 또 챙겨서 하시고 출석부도 누르시고 푸른 용과 알파카까지 다 챙겨서 <laughs> 이번 주에 부지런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행운상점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갑진년 행운상점 티켓 아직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빨리 사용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육 주년 기념 상점을 통해서 행상권이 지급이 되었었는데 펄가방 빨리 확인하셔가지고 안 쓴 행상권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어, 갑진년 행운상점은 오늘 이십삼 시 오십구 분에 종료가 됩니다. 오늘부터 진행되는 이 삼월 행운상점 어떠한 보상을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그 최고 보상으로 이 삼월의 최고 보상 삼 종 혜택 상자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상을 세 개 다 받을 수 있는 게 있고요. 개개 보상으로 이제 칸레이드 입장권 삼십 장, 토벌 십오만 장, 그리고 석판 이십만 장 이렇게 보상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보상을 봤더니 토벌권과 석판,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과 칸레이드 입장권, 그리고 뒤엉킨 시간, 금주와 강원석 파편, 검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혼돈 수정이라든지 혼돈 광원석을 맞추기 위해서 토벌과 이제 석판을 많이 필요로 하시기 때문에 아, 최고 보상과 기타 보상에 섞여 있는 이 행상을 좀 거르기가 좀 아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상을 많이 진행을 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새로운 행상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또 행운상점 티켓상자 판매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어, 할인하는 것과 그냥 원래 가격으로 파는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구매를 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 할인된 가격으로는 이제 오만 원에 육천사백팔십 펄과 행상권 아홉 개를 획득하실 수 있고, 또 요거 그냥 할인되지 않은 가격에서는 육만 육천 원으로 육천사백팔십 펄과 행상 아홉 개를 구매하실 수 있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추천은 드리진 않지만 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패키지는 근원 특화팩입니다. 왜 자꾸 이렇게 근원을 파는지, 이제 우리 신규 복귀분들 빨리 토템을 따라오라고 이렇게 파시는 건지, 아, 또 뭐가 나오려고 하는지 슬쩍 이제 불안해집니다. 자꾸 뭐가 나오니까 조마조마하네요. 어, 이 근원 특화팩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사시면 또 주술의 근원 이천오백 개를 추가로 주기 때문에 팔만 팔천 원에 주근 육천오백 개, 그리고 행상권을 여덟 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토템 삼십 레벨 이하이신 신규 복귀 유저분들은 이 근원 특화, 특화팩이 가격 대비 전투력을 많이 확정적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 패키지로 이 매듭과 뒤엉킨 시간 지원함은 매듭과 뒤엉킨 시간이 있어서 이제 행상으로 인해 토벌 석판이 많이 생기신 분들에게 유용한 패키지일 것 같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행상권을 네 개 또는 다섯 개 지급하는데요. 네 개 나올 확률이 육십 퍼센트, 다섯 개 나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그리고 삼월의 행운함, 요거는 이제 좀 고투 유저분들이 탐내실 것 같은 패키지입니다. 이십이만 원에 또 요거를 두 개 구매하시게 되면 행운 상장권은 열 개에서 열세 개 확률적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확률은 각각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십이만 원치 사시게 되면 행상권 열여섯 개 플러스 추가적으로 확률적으로 열 개에서 열세 개 더 얻으실 수 있고요. 협동토벌대 입장권 스물네 개와 해적섬 입장권 스무 장이기 때문에 어, 토벌 석판을 위한 행상과 그리고 또 해적섬을 통한 또 은화 수급에 유용한 그런 패키지로, 어, 이번 주 패키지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주 펄 상품을 추천해 드리자면 요런 식으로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육 주년 기념 상점이 이제 곧 종료가 될 거기 때문에 육 주년 기념팩 혹시 사시려고 하셨다면 요거부터 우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과금러분들은 육 주년 기념팩 이제 이 번과 삼 번을 추천해 드리는데 이 번은 검은 사당 입장권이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삼 번은 토벌과 석판을 또 수급할 수 있어서 요런 본인의 필요성에 따라서 구매를 고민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복귀분들은 시즌 패스와 시즌 플러스 패스 그리고 육 주년 기념팩 추천드리고 혹시 이미 다 구매하셨다면 이번 주에 나온 근원 특화팩으로 토템 레벨을 좀 올리는데 많은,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중고과금러분들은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사시고 <laughs> 과거의 셰르칸 유산을 통해서 이제 고리 또 수급을 하시거나, 어, 삼월의 행운함을 통해서 행상과, 어, 은화 수급을 하시는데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요렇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보니까 이제 그 성장해봄 주간이라서 좀 챙겨서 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적재압, 또 작물 심기, 행동력 소모, 또 매일매일 요런 거 구매하고, 또 알파카도 매일매일 교환하는 거 요렇게 좀 신경 쓰셔야 될 게 많아서 서로서로 길드원분들과 이거 했니? 저거 했니? 하고 좀 챙겨주시는, 어, 챙겨줘야 하나 봄으로 좀 서로 돈독히 하시고요. 아, 그리고 또, 아, 태전. 네. 태전. 네, 태전. 그, 잊혀진 페어. 또 규칙이 바뀌었으니까 검이 두 개입니다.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검이 하나 놀고 있다면, 아, 빨리, 재빨리 집어서, 어, 그 다른 분과 함께 열심히 그냥 칼을 좀 휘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잊혀진 페어 규칙이 계속 변경이 되고 있는데 규칙 잘 확인하셔가지고 좀 더 재미있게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태전은 정말 무사히 잘 진행되길 바라며 오늘 패치노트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